전기 일월 일일에 기계장치를 이백만 원을 취득했답니다. 내용연수는 오 년, 잔존가치는 아, 제로죠. 그 다음에 기계장치는 원가 모형을 적용하면서 정액법으로 감가상각한다. 결국 오 년으로 나면 매년 사십만 원씩 감가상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회수 가능 가액은 다음과 같으며, 즉 전기 말에는 백육십만 원, 우리 당기 말에는 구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수 가능액 변동은 기계장치의 손상 또는 회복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아, 당기 이천일 년 재무제표에 인식될 기계장치의 손상차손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그럼 먼저 감가상각비를 계산해 보셔야겠죠. 결국 감가상각비는 이백만 원 나누기 잔존가치가 제로니까 매년 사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제 전기하고 당기 이 년 누계액이 얼마입니까? 팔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팔십만 원. 아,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장부가액은 우리 취득가액 이백만 원이죠. 여기에 감가상각 누계액 차감하면 백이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요거하고 뭘 비교하는 겁니까? 우리 아, 당기말 회수가능액 결국 삼십만 원만큼 아, 가치가 하락했죠. 그래서 회수가능액에서 장부가액을 차감하니까 삼십만 원의 가치가 하락했으니까 요게 손상차손이 되는 거죠. 결국 손상차손은 기계장치의 손상차손은 삼십만 원으로 구할 수 있어요.